자, 오늘의 시승차는 레인지로버의 제일 비싼 차 P 오삼공 오토바이오그래피 레인지로버입니다.
Don't nobody see all this time. Ooh, it ain't nothing changed.
이 차는 우리나라에 작년에 사전 공개를 했었고요. 그때 뭐 사전 계약이 일 년분, 이 년분 이렇게 왕창 다 몰려있다 이런 얘기들 했었고, 올해 국내에 출시를 했어요. 레인지로버 중에 제일 비싼 차, 제일 큰 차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뭐 경쟁 모델이라고 이렇게 딱히 애매한 게 이억 삼천만 원이나 되기 때문에 이 급의 차를 뭔가 경쟁, 막 요거 살까 요거 살까 비교해서 산다기보다는 여기서는 난 이게 좋아 라고 고르게 되는 그런 차예요. 이 차의 디자인을 뭐 제가 꼼꼼히 여기는 요렇게 바뀌고 저렇게 바뀌고 설명해 드리기는 조금 그냥 우리 눈에는 익숙한 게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딱 봤을 때 어떤 느낌이다, 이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이번 이 레인지로버의 디자인은 그냥 매끈하게 다 정리를 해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전면에 라디에이터 그릴 있는데도 이렇게 하나의 선으로 이렇게 쭉 떨어지게 매끈하게 하나로 정리를 해놨고요. 이 옆으로도 이렇게 매끈하게 싹 둘러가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앞에서부터 뒤까지 돌멩이 같은 걸 이렇게 잘 깎아 놓은 것처럼 둥글둥글하게 잘 깎아놔서 공기 저항 계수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뭔가 디자인에서도 미래의 차다운 느낌을, 클래식한 디자인인데 미래의 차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자, 옆에서 보는 디자인 보시면 역시나 매끌매끌하게 이렇게 쭉 뻗어 있어요. 여기 중간 부분은 검은색으로 마감을 해서 하나로 일체감 있게 쭉 뻗어 있죠. 밑에는 하얗게 그냥 바디 컬러로 쭉 이어져 있어서 어디 하나 이 도어 손잡이 들어가 버리면은 어디 하나 뭐 튀어나온 구석 없이 진짜 깔끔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뒤 타이어는 굉장히 크죠. 이십이 인치 타이어 커요. 진짜로 커요. 근데 안 커 보이잖아요. 차가 워낙에 크기 때문에 이십이 인치 타이어를 끼우고서도 그냥 어, 잘 어울리네, 이쁘네 하는 정도로 마감을 하고 있죠. 이렇게 보면은 이 디자인은 완전히 바뀐 차라고 해도 어디서 봐도 누가 봐도 이거는 아, 레인지로버구나 하는 생각이 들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뒷모습의 특징은 역시 깔끔한 뭔가 일체감 있는 그런 디자인들을 유지하고 있는 건데, 램프에서도 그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어요. 자동차에 보면은 보통 뒤에 빨간색 제동등, 브레이크 등이 있고요. 뭐 노란색으로 방향지시등 들어오게 돼 있죠. 그리고 하얀색의 후진등 이런 게 들어오게 돼 있는데, 지금 보면은 검은색 플라스틱 안에 이렇게 노란색 방향지시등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요걸 켜지 않으면 아예 안 보이다가 방향지시등을 켤 때만 딱 보이게 돼 있어요. 제동등도 마찬가지고요. 후진등도 마찬가지예요. 트렁크를 열어보면은 여기 렌, 레인지로버 R자 바로 밑에 버튼이 있고요. 예전부터 전통의 방식으로 두 개로 열려요. 위에가 하나 열리고 아래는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전동으로 열리게 돼 있어요. 닫을 때는 한 번 누르면은 양쪽이 다 닫히는 형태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 차는 칠 인승 같은 경우는 뒤에 의자가, 시트가 더 들어있고요. 오 인승 모델, 이 차 오토바이오그래피 같은 경우는 시트 대신에 여기에 뭐 수납함 같은 것들이 이렇게 좀 마련이 돼 있어요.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막 대단히 넓다, 차가 크니까 되게 넓다 이런 건 아니고 뒷좌석에 상당 부분 공간을 할애했기 때문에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여기에 골프백은 어떻게 넣어야 되나? 이렇게 대각선으로 넣으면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되고요. 여기에도 버튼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 차체 에어 서스펜션을 이용해서 짐을 싣고 내리고 할 때 편하도록 여기서 높낮이를 조절하는 버튼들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시트를 버튼 한번 눌러서 폴딩을 하게 하는 그런 기능들도 여기에 붙어 있어요. 자, 운전석에 한번 타볼 텐데 이 밑에까지 높이가 꽤 높아서 여기에 발판이 있어요. 러닝보드라고 하는데 이 보드가 전동으로 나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탈 때 스텝이 바뀌어야 돼요. 한 발이 먼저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오른발 올려서 이렇게 타잖아요, 운전석에. 근데 이거는 왼발을 올려서 한번 잡고 딱! 아우. 자, 운전석에 앉으면은 굉장히 차가 높아요. 길을 지나다니다 보면은 조그만 마을버스 아니면 일 톤 트럭하고 눈높이를 같이 마주칠 수가 있습니다. 레인지로버에서 다 보이는 요즘에 그 디스플레이들 아주 화려하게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메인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여기 중앙에 스크린이 하나 또 있어요. 그리고 이 스크린은 뭔가 뜯어가고 싶게 이렇게 이쁜 태블릿처럼 생기기도 했고 약간 곡선이 져 있어서 전반적으로 외부 디자인도 그렇고 실내 디자인도 약간 둥글둥글하게 이렇게 마감한 것이 좀 고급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럭셔리해 보이기도 하고 그런 게 있네요. 커브드 디자인이라고 해야 되나? 저를 기준으로 운전석에 편하게 앉는 자세로 지금 세팅해 놓은 상태고요. 뭐 당연하겠지만 의자 포지션 세팅이 너무나 여러 가지로 엉덩이 밑에 등, 허리, 그 다음에 헤드레스트까지 다 전동으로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자기에게 딱 맞는 자세를 딱 맞춰서 만들 수가 있어요. 제가 앉은 상태에서 뒷좌석 뭐 그냥 넓어요. 무지무지 넓어요. 오, 근데 좀 특이한 거는 요 뒷좌석이 앞좌석보다 한참 또 높아요. 지금 제 눈높이가 뒷좌석 헤드레스트 꼭대기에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 앉는 사람이 답답함을 느끼지 않도록 여기서 아이고 잘 보이는구나 라고 어, 딱 이렇게 야 앞에 운전 잘하고 있냐, 길 막히냐 이렇게 다 볼 수 있게 좀 높은 자세를 위치 자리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뒷좌석에 앉아서 차 실내를 보면은 어느 한 곳 플라스틱이 보이는 곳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요 위에 천장까지도 다 가죽으로 마감을 했고요. 시트 전부 다 가죽이고, 뭐 이 스크린이야 뭐 그렇다 쳐도 이런 데는 우드가 들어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완전 플라스틱으로 마감을 한 그런 곳은 찾기가 힘들 정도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마감을 해놨죠. 또 이 차의 특징이라는 거는 오토바이오그래피 모델들 뒷좌석에 굉장히 장점이 있는 모델들이죠. 이 중앙에 여기 가운데 자리에 사람이 앉을 수 있기는 있어요. 요 조그만 데 앉으면 어떻게 되냐면 엉덩이가 좀 올라오면서, 아 역시나 이거 그랜저 탔을 때처럼 좀 머리 공간이 부족해지면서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데, 궁색하지만 앉을 수는 있다, 그 정도 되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요 버튼을 눌러서, 자, 아, 별게 다 전동이야. 전동의 단점은 좀 기다려야 된다는 거. 음, 기다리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armrest를 활용할 수 있게 여기에 딱 공간이 나오고요. 여기에도 스크린이 있고 여기 컵 홀더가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요. 컵 홀더는 컵 모양 버튼을 누르면은 열려요. 별게 다 전동이죠. 오래 걸려요. 근데 또 기다려야 돼. 그리고 끝이 아니야. 이거 열고 또 여기를 또 열어줘야 돼. 그러면은 컵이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들어가게 되는 얕은 컵 홀더가 나옵니다. 뒷좌석에서는 시트나 조명, 온도 이런 거 기본적인 거 여기 요 안에 화면에서 다 조절을 할 수 있게 여기 화면을 만들어 놨고요. 블라인드를 올렸다 내릴 수도 있고 루프도 뭐 이렇게 오우, 오우, 디자인이 아주 멋있게 돼 있어요. 요 앞에 보시면은 지금 화면이 있잖아요. 저 스크린에서 내비게이션을 볼 수도 있고 에이치디엠아이를 두 개를 연결해서 각자 다른 화면을 볼 수도 있게 돼 있어요. 와이파이도 연결하게 돼 있어서 차에서 좀 뭐 그냥 조그만 화면으로 뭐 좀 보겠다 하면은 저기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쪽이 메인 시트잖아요. 여기가 회장님들, 사장님들 앉는 자리라고 볼 수 있는데 이쪽 시트는 여기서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recline 기능이 있는데 쭉 늘어나면서 누워서 자는 거죠. 조수석이 사이드 미러까지 가지 않고 헤드레스트가 숙이면서 사이드 미러를 볼 수 있는 공간만 남기고 접히기 때문에 저 정도 거리에서 마감이 되고요. 그래도 이 정도 공간이면은 아, 이거 비행기에 아, 비즈니스 클래스는 아니고 프리미엄 이코노미 정도 공간은 충분히 확보하지 않았을까. 앞뒤 공간으로 따지면 그거보다 더 많이 확보를 한 것 같기는 해요. 이 넓은 공간이 바로 이 차의 핵심, 제일 중요한 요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회장님의 입장에서 앞을 보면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시죠? 회장이 되시면은 요런 view를 감상하실 수가 있어요. 요렇게 요런 view에서 딱 운전기사가 여기서 운전을 하고 있겠죠? 그리고 지금 요 오른쪽에 조수석은 머리도 없어져 버렸어. 그래서 앞에가 시원하게 여기 요 공간으로 시원하게 앞에가 보여요. 아주 좋은, 이러면 달릴 때 되게 좋겠네. 그리고 회장님들은 다리가 조금 길면은 불편할 수도 있는 게 여기 닿으면은 좀 그렇잖아요. 여기, 여기 지금 제가 똑바로 앉았을 땐 닿진 않는데 요 정도 거리, 공간이 되고요. 종아리까지 요렇게 받쳐주기 때문에 아이고 이거 요거 또 전동, 요것도 전동이에요. 발로. 자, 실내에 들어왔고요. 운전석에 오면은 다른 차를 타다가 이 차를 타면은 잠시 적응하는 시간이 좀 필요할 수도 있어요. 이쪽은 인포테인먼트 관련된 기능, 왼쪽은 뭐 전화기라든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있고요. 오른쪽은 주행 보조 기능들, 어, cruise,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것들이 들어있고, 열선 버튼, 겨울에 쓸 수 있는 열선 버튼이 여기 들어있어요. 그리고 요 버튼들이 몇 년 전부터 레인지로버가 벨라 같은 거 나오면서 그런 것 같은데 통으로 된 판에서 각각의 버튼들이 작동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놔서 이게 참 좋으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요 스티어링 휠은 꽤 크고 묵직한데 그래도 이 정도 차에는 이렇게 있어도 되겠다 싶은 정도라서 되게 잘 어울리고 좋죠. 앞에 계기판 또렷하게 잘 보이고요. 아주 좋습니다. 요게 완전히 디지털 엘시디만 들어가 있고 모두 다 그림이에요. 자, 그리고 중앙에 보면은 제일 중요한 비상등은 여기 별도의 버튼으로 완벽하게 따로 이렇게 담아 놨고요. 오. 그 밑에는 스크린이 있는데 요거 이렇게 약간 굴곡이 졌다 그랬잖아요. 거기다가 반짝반짝하기도 하고 이게 반사가 되는 재질로 만들었는데 되게 깔끔하고 해상도가 좋아서 보기 좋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 들어있는 메뉴들 한글화가 전부 다 돼 있는데 글씨 폰트도 이쁘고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것 같아요. 이거는 좀 좋다. 좀 말고 되게 좋다. 지금 이렇게 지금 차 상태를 보여주는데 좌우의 기울기, 앞뒤의 기울기를 각도로 다 표시를 해주고요. 네 바퀴의 동력이 전달되는 상황도 보여주고요. 앞뒤에 축을 잠궈서 사륜구동이 돌아갈 수 있게 하는 것도 보여주고 있어요. 고도도 여기 보여주고, 요 wade sensing이라는 거, 요거는 이 차에서 얼마나 이 차가 얼마나 잠겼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물 있는 데를 통과하는 걸 보면은 여기에 물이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보여주는데, 여기 이상은 건너지 마세요 라고 하는 게 표시가 되는 거죠. 이 내비게이션이 에스케이티의 T맵이 여기 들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굉장히 내비게이션의 퀄리티가 진짜 좋아졌어요. 순정 내비가 일단 T맵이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서 T맵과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연결되는 모든 과정이 굉장히 깔끔하고 우리나라에서 쓸모있는 내비게이션으로 탁 붙어 있는 거죠. 바로 밑에는 공조가 들어있는데 요거는 요 정도 이렇게 빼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버튼으로 눌러서 열선을, 열선이나 통풍 시트를 작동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눌러서 온도를 조절할 수 있게 하는 기능으로 되게 잘 돼 있죠. 그리고 여기도 오토, 좌우에 오토, 오토를 넣을 수 있는데 얘도 이 패널 하나가 버튼 통째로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걸 누르면은 다 움직이는 것 같은데 그래도 그 자리만 딱 지정이 되는 걸로 봐서는 좋긴 한데 좀 딱딱 눌렸으면 좋겠단 말이죠. 저는. 기어 노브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운전을 하다 보면은 팔을 걸쳐서 자꾸 이렇게 툭툭 건드리게 됩니다. 그렇다고 변속이 되거나 하진 않아요. 이 기어 레버 앞에 버튼이 있어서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움직여야 작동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할 때는 P를 누르면 되고요. 그리고 그 오른쪽에 여기가 핵심이죠. 레인지로버는 이게 핵심인데 눌러서 들어가 있을 때는 오토로 이 terrain response를 해결을 해주고요. 주행 모드를 눌러서 얘가 올라오면은 여기에 이렇게 종류가 있어요. 이 종류들이 여기서부터 다이내믹, 고성능으로 좀 달리고 싶다 할 때 이렇게 가면 되고요. Eco, Comfort, Comfort가 보통 쓰는 모드예요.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굉장히 특징적인 것들인데 잔디, 자갈, 눈길 뭐 이런 게 있고요. 여기 진흙, 모래, 바위, 암석, 도강 이런 것들을 individual로 구성할 수 있는 기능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차에 대해서는 좀 주행을 하면서 주행 성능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고요. 어, 사실 우리 주변에서 지금 쉽게 볼 수 있지 않은 팔기통 자동차예요. 그리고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이런 승차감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이 차의 승차감이 어떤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시승을 시작할게요. 아유, 벌써 해가 질라 그러네. 일단 이게 엔진이 달린 자동차는 실린더가 많을수록 무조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 차는 팔 기통이거든요. 한 십 년 전만 해도 뭐 팔 기통도 있었고 십이 기통도 있었고 이런 차들이 많았는데 십이 기통은 진짜 보기 드문 차 중에 하나였죠. 근데 이 차에 지금도 팔 기통 엔진이 들어갔단 말이죠. 사 점 사 리터 팔 기통 엔진을 가지고 있고 오백삼십 마력의 출력을 냅니다. 어휴, 근데 너무 부드럽고 너무 가벼워서, 야, 이 살살살살살 굴러가는 이 느낌이 진짜, 아, 이 비싼 차 이래서 타는구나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죠. 팔 기통 엔진하고 에어 서스펜션의 조합은 뭐 베스트인 것 같아요. 그냥 너무 좋아요. 어, 이 차를 가지고 뭐 코너링이나 아니면 뭐 경사도 이런 거 제가 잘 모르겠고, 그런 것까지는 그냥 이런 일반 도로에서 운전할 때 아주 여유롭고 편안한 느낌을 준다는 거예요. 되게 부드럽다. 이거, 어, 요즘 전기차에서도 이런 맛은 전혀 안 나죠. 완전히 다른 그런 팔 기통 엔진의 맛, 그게 아직도 있어요. 뭐 이 같은 차체에다가 전동화 모델도 추가를 한다고 했는데 그런 면에서는 그것도 좀 기대가 되긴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요 좀 다른 얘기긴 한데, 어, 포드의 에프 일오공 라이트닝 같은 차, 큰 전기차를 타봤더니 굉장히 잘 어울리고 좋더라고요. 근데 그런 전기차들이 이 대형 에스유브이 같은 거하고 결합했을 때에도 만약에 이 레인지로버 같은 차에 들어간다면 더 좋을 거기 때문에 뭐 기대가 상당히 되는 거죠. 이 차의 제원상 제로백은 사 초대입니다. 사 초대의 성능이 나오는 되게 고성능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가속을 해도 시원하고 뭐 그냥 부드럽고, 지금 이 도로의 제한 속도인 구십 킬로미터에 딱 맞춰서 달리고 있는데 너무 부드럽게 잘 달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 도로에 자잘한 굴곡 같은 거, 자잘한 요철 같은 거는 다 걸러주고요. 어, 큰 범위에 이렇게 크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보통의 차들이라면은 이 도로에 잔잔한 이 울퉁불퉁한 것들을 탕탕탕탕탕탕 튀기면서 그 사이에 이것들이 모아져서 올라가고 내려가고 한다면은 이거는 잔 진동들은 다 소화시키고 그게 울렁울렁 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지나가게 돼요. 배기음 소리도 너무 좋고요. 이게 진짜 내연기관 자동차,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자동차를 탔다 하는 느낌이 딱 드는 거죠. 근데 이거를 지금 주행 모드 오토로 달리고 있는데요. 여기서 어, 다이내믹으로 바꿔볼게요. 그렇게 다이나믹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차체가 워낙 크고 지금 구십 킬로미터 정도 달리고 있기 때문에 다이내믹에서는 살짝 아, 그런가 하는 정도의 생각이 드는 정도고요. 스티어링 휠의 무게도 그렇게 크게 증가하지 않아요. 그 약간의 유격이 남아있는 상태로 유지를 하면서 조금 더 묵직해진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에코 모드는 가속 페달에 살짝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드네요. 가속 페달을 밟아도 살짝 이게 이만큼 밟아도 좀 덜 밟히는 느낌, 그런 게 있어서 그 모드에 따른 차이가 확실히 눈에 띄네요. 막 달리는 거 봐라 이거. 와, 야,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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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극장이 있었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실내는 너무나 조용하기 때문에 되게 평화로운 느낌이 들어요. 되게 이 뭐라 그래야 돼? 안정적이고 조용하고 부드럽고 묵직하고 고급스럽고, 변속기하고 이 엔진 소리가 되게 좋다. 이, 잉 하는 게 진짜 차가 달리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딱 들면서 확실히 레인지로버는 레인지로버만의 매력이 있어요. 자, 이렇게 레인지로버의 최고급 트림 레인지로버 P 오삼공 오토바이오그래피를 시승을 했고요. 올 여름쯤 아마 출고를 시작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뭐 차를 받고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이거 꽤 대기 수요가 많은 차죠. 그리고, 어, 대기업 회장님들도 이런 차를 세컨으로 많이 갖고 계시더라고요. 바로 요 차. 뒷좌석이 편한 오토바이오그래피로 많이 가지고 계신데, 뭐 어디 좀 겨울철에 어디를 간다거나 이런 때는 이 차를 많이 이용한다고 해요. 직접 예전에 다른 부서 취재 다닐 때 이제 그 대기업에서 임원들 모이고 뭐 이런 자리를 본 적들이 있는데, 취재 갔던 적이 있는데, 회장님들이 이 차에서 내리는 거 몇 번 봤어요. 오, 지 혼자 가고 있어. 요즘 차 다 되는 건 기능이죠. 다 되긴 하지만, 어, 이 차에도 지금 하나, 둘, 셋, 넷, 앞뒤의 간격을 사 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있고요. 어, 지금, 아, 이거는 법적으로 손을 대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 있는 기능이에요. 그리고 차선은 굉장히 잘 따라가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앞뒤 간격도 그렇고, 이건 뭐 최근에 많은 차들이 다 적용하고 있으니까 레인지로버 역시 이 기능을 넣었죠. 사실 이 기능이 에이다스 기능 들어간다는 거는 운전 편의성을 위해서 뭐 만들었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사실상 안전에도 굉장히 또 큰 도움이 되고 있어요. 차선을 흘러, 흘러서 넘어간다거나 앞뒤 차와의 간격을 유지하기, 뒷차와는 아니지만 앞차와의 간격을 유지하기 때문에, 어, 이 간격 유지하는 기능을 거꾸로 사용하면은 부딪힐 수 있는 우려에 대해서 이렇게 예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으로 작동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 기능들이 있다는 거는 그만큼 안전한 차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죠. 지금도 이 차선을 따라서 다 각도를 유지하면서 잘 빠져나가고 있고요. 주행하는 느낌도 좋고, 이렇게 하면은 뭐 통영이고 거제고 그냥 서울에서 한 번에 왔다 갔다 할 수 있겠다. 자, 지금까지 럭셔리 고급 에스유브이 제가 사고 싶은 차 레인지로버 P 오삼공 오토바이오그래피 시승을 했고요. 아, 이거 괜히 탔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너무 좋아. 이렇게 좋을 일이야, 차가. 와우.